한국교회법연구원이 하나님의 법과 다음 세대 청소년 교육이란 주제로 제십오 회 교회법 세미나를 열고 차별금지법과 다음 세대 문제를 논의했습니다. 김영훈 한국교회법연구원장은 법학을 공부해보면 법 중에 최고의 법은 하나님의 법이라면서 교회에서는 다음 세대 하나님의 법인 성경을 바로 가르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
하나님 법 성경은 모든 규범 중에서 최고의 규범이다. 따라서 모든 규범의 원천이 된다. 그럼 논리적으로 볼 때 국가법도 저는 국가법도 정당한 국가법은 하나님의 법을 원천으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어서는 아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할 수 없다.
정영수 충북대 교육학과 명예교수는 교회 지도자들은 한국교회 문제 핵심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혀야 한다면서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의 교육에 소홀히 했고 사회와 역사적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